안녕하세요. 지니의 영어방송국. 저는 지니쌤이고요. 오바마 연설 알아보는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니의 영어방송국은 네이버 카페에 있습니다. 카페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englishcast for you죠. 영어방송 for you, 당신을 위한 숫자 사 알파벳 U입니다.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은 꼭 카페에 가셔서 동영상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어, 카페 이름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검색창에서 영어 방송국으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세 번째 시간이죠. 어, 오바마의 farewell speech, 이천십칠 년 일월에 있었던 연설 알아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After eight years of as your president, after eight years, 팔 년이 지났죠. 팔 년의 임기를 마쳤다는 얘기입니다. After eight years as your president, as는 뭐뭐로서죠. 자격을 나타냅니다. 여러분의 대통령으로서 일했던 팔 년이 지나고 나서 I still believe that. 저는 여전히 그것을 믿습니다. 이 그것은 이 편을 들어보셨던 분도 알겠지만 change, 변화라고 하는 것은 ordinary people, 평범한 사람들이 서로 get involved, get engaged and come together to demand it. 함께 해서, 함께 모여서 변화를 요구할 때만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나는 여전히 믿습니다라는 얘기예요. 어. 두 번째 제 강의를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두 번째 강의를 참고하시고요. 여러분의 대통령으로서 팔 년이 지난 지금 I still believe that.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And it's not just my belief. 그것은 단지 제 믿음이 아닙니다. 제 믿음만인 것은 아닙니다. It's not just my belief. It's the beating heart of our American idea. Our bold experiment in self-government. 조금 어려운 명이 나오는데. Beating heart of our American idea. 우리 미국인들의 생각의 beating heart 뭐예요? 아주 이렇게 고동치는 가슴, 고동치는 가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미국인들의 마음 속에 이 고동치는 마음 속에 있는 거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제 믿음만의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 미국 사람들이죠. 한국 사람들 아니니까. 미국 사람들의 심장 안에 있다는 거죠. 고동치는 심장 안에 있고. It's the beating heart of our American idea. 어떤 아이디어냐? Our bold experiment in self-government. Self-government은 뭐예요? 스스로를 통치하는 거죠. 스스로를 통치하는 자치정부? 자치정부? 스스로를 다스리는 정부에 대한 bold experiment. 과감한 이에요. bold는 과감한 experiment, 경험입니다. 실험. 아니, 경험이 아니라 실험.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이잖아요, 이게. Self-government. Self-government. 누구한테 위탁한 것이 아니고 우리 스스로가 정부가 되어서 self-government. 우리가 정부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인이고 우리가 주권을 행사하는 주인으로서의 미국인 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정치 철학이니까. 민주주의라는 것은 이거죠. It's the beating heart of our American idea, our bold experiment in self-government. 우리 스스로가 다스린다는 거죠. 민주주의가 그런 거잖아요. 어, 여기에 Korean idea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어쨌거나 오바마는 미국 대통령이니까. 예, 뭐 약간 비유적인 표현이 있어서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 미국인들의 생각 속에 있는 그러한 고동치는 심장 같은 것이죠. 그게 뭐예요? 대담한 실험이죠. Self-government, 자치라고 할까요? 우리 우리가 주인이 되는 뭐 이런 정도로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국민이 주인 되는 것에 대한 과감한 실험이죠. 그죠? 우리는 권력을 위탁한 거죠. 정치인들에게. 우리가 주인인 것을 잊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It's the conviction, 신념입니다. That 이하 we are all created equal. We are all created equal. 우리는 평등하게 equal, 평등하게 창조되었습니다. 만들어진 거죠. 이게 뭐 여기는 워낙 그 기독교에 기반한 국가니까. 그러한 신념이에요. Conviction, 신념. 신념. 어떤 신념입니까? We are all created equal. 우리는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신념이에요. Endowed by our creator. God죠. Creator는 God입니다. Creator라는 말을 쓴 건데 우리의 창조주에 의해서 endow는 이게 give의 어려운 말이에요. give, 주다. 주다, 부여받은 이런 얘기예요. 우리의 창조자에게, 창조주에게 부여받은 뭐예요? 평등하게 태어났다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With certain unalienable rights. Unalienable <laughs> 어렵죠. Inalienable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양도하다 이런 얘기예요. 주다. Alienable이 주다, 양도하다 얘기예요. 그러니까 양도할 수 없는, 누구에게 줄 수 없는 거예요. 줄 수 없는. 필수적이라는 거죠. Unalienable rights. 누구에게도 줄 수 없는 rights가 뭐예요? 권리.
Among them, 그 안에는 뭐예요? 그 rights 안에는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Life, liberty, and the pursuit of happiness 이겁니다. 이게 <laughs> 예, 보시면 이게 한 문장이잖아요, 지금. It is the conviction, 믿음이에요. 뭐예요? We are all created equal. 우리는 다 평등하게 창조되었습니다. 창조주에 의해서 주어진 with certain unalienable rights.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가진 어떤 권리? Among them, 그 권리 아래는 삶과 life, 삶과 liberty, 자유와 생명, 뭐 생명으로 봐도 되겠네요. 생명, 자유 and the pursuit of happiness. Pursuit 하면 이게 추구예요, 추구. 추구, 행복의 추구. 행복의 추구. 자, 다시 갑니다. 이거 좀 까다로워, 여기가. Is the conviction, 신념이죠. 뭐가? 우리는 모두 동등하게, 평등하게 창조되었어요. 신의 창조주에 의해서 부여받은. 창조주에게서 우리 모두 평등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뭘 가진? With certain unalienable rights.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좀 묶어주시고 신에 의해서 받은 건데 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하느님으로부터 뭐 그게 크리에이터죠. 여러분이 믿는 신이 다 다를 테니까. 크리에이터로부터 받은 거예요, 우리가. 근데 어떤 권리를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Certain unalienable rights. 그 안에는 뭐예요? 생명에 대한 권리, 자유에 대한 권리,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 이 권리는 뭐다? Unalienable rights란 말이에요. 우리가 양도할 수 없는, 우리가 우리 존재 자체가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다 이거죠. 아시겠죠? 갑자기 말투가 누구야 이거? <laughs> 도올 김용옥하고 비슷하신 것. 예, 흥분해가지고 예, 흥분할 필요는 없겠죠, 내가. 아무튼 뭐 민주주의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야, 이런 정도의 연설문을 만들 수 있다는 거는 참 부러운 거죠. 우리가 오바마 같은 대통령을 미국 애들이 가졌다는 것은. 예. 가졌었죠. 어, 지금 아니니까. 어렵습니다, 얘가 좀. 그리고 마지막 넘어갑니다. Is the insistence that these rights, while self-evident, have never been self-executing. That we the people, through the instrument of our democracy, can form a more perfect union. 거의 뭐 오바마가 이제 그 법학 박사잖아요. 예, 그래서 뭐 좀 쉽게 쓴다고 해도 개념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It's the insistence. Insistence는 여러분 insist라고 하는 동사 했죠. 주장이에요, 주장. 그것은 주장입니다. 주장.
These rights, 이러한 권한, 아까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생명, life, 또 뭐 있었어요? life하고 생명하고 또 있죠? liberty, 자유, 그리고 the pursuit of happiness, 행복 추구. 이러한 권한은 while self-evident, self-evident 하면 자명하다, 분명한 반면, 분명한 반면, 딱 보면 너무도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한 거라고 볼 수 있지만 이러한 권리는, 이거 삽입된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죠? 비록 이건 너무 당연해 보이지만 have never been self-executing. Self-executing 하면 execute 하면은 뭐뭘 행하다거든요. Self-execute 하면 스스로 행해진 것이 never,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게 뭔 얘기죠? 이러한 권리, 앞에서 얘기했던 liberty, life, the pursuit of happiness, 행복 추구하고 자유를 갖고 생명에 대한 권리를 갖는데, 권한을 갖지만 이러한 권한들은 비록 아주 당연해 보여요. self-confident, evident 해 보이지만 이것은 그냥 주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저절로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절로 생긴 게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는 주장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죠? 무슨 얘기죠? 그것은 다음에 나오죠. We the people, 우리 국민이 we the people through the instrument of our democracy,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의 도구를 통해서 through the instrument of our democracy, 민주주의의 도구를 통해서 can form a more perfect union. 만든 거예요. Form, 만든 거예요. A more perfect union. 더 완벽한 연합, 하나됨을 만든 것입니다. 만들어낸 겁니다. 얘기한 게 뭔지 아시겠죠? 민주주의의 기본적인 원칙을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런 권한이에요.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생명에 대한 우리의 권한이 있고, 우리 살아갈 권리가 있고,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고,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민주주의 사회이긴 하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이게 가는 건 아니죠. 민주주의 안에서도, 민주주의 사회 안에서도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삶에 대해서 보장 못 받고, 생명에 대해서, 뭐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오바마 같은 경우 오바마 케어가 대표하는 거죠. 내가 돈이 없어서 병원을 못 가면 죽잖아요. 나는 살아갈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를 박탈당한 사람도 있는 거죠. 자유에 대한 권리, 행복을 추구할 권리, 이런 것들은 보기에는 굉장히 명백해 보이는 것이지만 그것은 결코 그냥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통해서 함께 더 나은 모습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일견 당연해 보이는 거지만 이게 그냥 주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변화를 이끌려면은 앞에서 오바마 얘기한 것처럼 요구해야 된다는 거죠. Demanded. Demanded. 그것을 요구해야 돼요. 왜? 우리는 주권자니까 그렇죠. 그죠? 그런 민주주의의 원칙적인 이야기를 연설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예, 여기까지입니다. 좀 어려운데요. 어, 뭐 사회 교과서 같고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지만, 어, 우리 현실을 잘 돌보면서 돌아보면서 생각도 많이 하게 되는 그러한 명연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큰 소리로 많이 따라 읽어보시고 관련된 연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많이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오바마의 연설도 같이 보시면서 제 강의 참고하셔서 암기하시면 좋고 어, 큰 소리를 내서 계속 읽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안녕히 계세요.